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여섯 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. 오늘 주요 경제 이슈를 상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증시 및 금융 뉴스입니다. 일 번 뉴스, 이재명 대통령에게 거짓 보고하고 있는 에너지 독재 마피아 관료 정치인들. 이 번 뉴스, 이호성 하나은행장, 새해 첫날 군 방문, 평생 금융 파트너 될 것. 삼 번 뉴스, 미, 이탈리아산 파스타 반덤핑 관세 대폭 인하. 사 번 뉴스, 직원 일 인당 주식 이십일억 원, 오픈 에이아이, 인재 유출 방지. 오 번 뉴스, 삼겹살보다 비싼 고등어, 가격 오른 진짜 이유, 수민이가 궁금해요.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뉴스입니다. 육 번 뉴스, 과기부총리, 새해 AI 경쟁력 확보, 해킹과 전면전. 칠 번 뉴스, 새해에도 증시 엔진은 AI, 이번엔 옥석 가리기, 국면, 이천이십육 증시전망. 사, 팔 번 뉴스, 십이 년 공방, 담배소송 항소심 이달 중순 결론 나온다. 구 번 뉴스, 신년사, 박승원 광명시장, 성장 이후의 길, 사람 중심 도시로 전환. 십 번 뉴스, 미, 중, 대만포위훈련에 군사 압박 중단해야. 마지막으로 부동산 및 경제정책 뉴스입니다. 십일 번 뉴스, 반도체 호황에 올해도 수출 증가, 미국발 불확실성 최대 변수. 십이 번 뉴스, 르포, 경보 울리며 스스로 정지, 에이치디 건설기계 AI 혁신 안전기술. 십삼 번 뉴스, 내년 금리 더 올려라, 물가 환율 불붙자 전문가들 초강수. 십사 번 뉴스, 르포, 에이지브이가 상품을 착착, 겐트리가 타이어를 번쩍, 스마트 물류로봇 전진기지. 십오 번 뉴스, 유전자 치료제 TPD 성과 기대, 아이피오 선 옥석 가리기 강화될 듯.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